일본 소설에 푹 빠져 무작정 일본으로 유학을 온 한국 청년 차네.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외로운 타국살이를 시작했건만 학업보다 생업이 먼저인 탓에
今学期大学に通っても、来学期のためにまたアルバイトをしなければならない。
책 한 권 들여다볼 마음의 여유도 남겨진 체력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벌써 흐른 시간이 무려 칠 년.
おい、留学生、久しぶり。お前まだ日本いたのか。
삶의 열정은 점점 염증으로 바뀌었고 큰 변화 없이 똑같은 모습으로 되풀이되는 매일이 무료하기만 한 어느 날
すいません。どなたかいらっしゃいませんか。
아주 특별한 우연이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일하는 이자카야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지냈던 차네는 야심한 시각 가게 문을 두드리는 다급한 목소리를 듣게 되는데 그 주인공은 몇 시간 전 이곳을 다녀갔던 료코였죠.
何やってるんですか。
こちらは大学院の特別講師として来られた小説家の綾峰涼子先生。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じめまして、ソ・チャネと申します。
료코는 문을 열어주자마자 무언가를 다급히 찾는다.
なんだっけ、あれ、どこだろう。
先生、どうしたんですか。
絶対ここにあるの。見つけなければならないの。
그녀가 찾는 건 소설을 집필할 때 쓰는 만년필.
あの万年筆で小説を書き続けてきた。あれがないと私は書けない。絶対に見つけなければならないの。
다음날
こいつ、名前は何ですか。
トンボ。ぴったりでしょ。
見つかりました。
차네는 가게 동료가 보관해둔 만년필을 주인인 료코에게 돌려줬고
万年筆キング、戻ってきてくれてありがとう。そうちゃねくん、今時間ある？
あ、こんにちは。
만년필을 찾아준 차네가 마음에 들었던 걸까요? 료코는 그에게 특별한 부탁을 하는데
これから週に一度トンボの散歩連れてってくれない？
료코의 반려견 톤보를 산책시키는 것은 물론
どう整理したいんですか。
視覚的に美しい整理。
서재의 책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다시 정리해달라는 부탁까지. 하루하루 돈 벌기에 급급했던 차네에게 료코의 부탁은 꽤 짭짤한 고액 알바였고 한동안 잊고 지낸 문학에 대한 열정을 슬쩍 들춰보는 우연한 시간이었죠.
これからどうやって本探すんですか？
探さない。これから私にとって本は鑑賞用だから。
作業しながらいろいろ刺激を受けました。
차네는 책장을 정리하면서 느낀 솔직한 감정을 그녀에게 털어놨습니다.
世の中には本が多すぎます。正直、あまり本を書きたいとは思えなくなりますね。
いつかこれを書かずにはいられないと思う時が来る。それまで待ちなさい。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지만 차네는 생각한 것처럼 이상적이지 않았던 유학생활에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삶이 지겨워지고 시시하기만 했던 그때 정말 우연히 류코를 만난 거죠.
作家になりたい。
류코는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차네에게 또다시 특별한 제안을 하는데요.
今回の小説は文字じゃなくて言葉で書きたいの。私は言葉を録音して、出版社はチャネ君が入力した原稿を受け取ることになる。
그리고 한 가지 더.
この部屋貸してあげる。ここで暮らしていいわよ。
まあ俺なら今晩から住み着くな。ただし部屋の鍵はちゃんと閉めて寝ろよ。
危険だぞ。
그렇게 단 한 번의 거절도 없이 류코의 모든 제안을 받아들인 예스맨.
沙織は子供の頃から世間とぶつかるたびに思った。
그녀의 입에서 새어나온 말들이 그렇게 그의 손을 통해 글로 재탄생됐습니다. 전 남편과의 이혼 때문이었을까? 얼마 전까지 좀처럼 풀리지 않았던 그녀의 새로운 이야기. 그런데 사실 글이 잘 쓰이지 않았던 이유는 그녀가 가장 잘 알고 있었죠.
小説を書くときに重要なことは、自分の感情がどれだけ強いかということです。
이별이 남긴 감정의 빈자리. 그 낯선 허탈감을 차네가 조금씩 채워주자
沙織は目を閉じて帰っていった康介のことを考えている。
혼자서는 풀리지 않던 소설이 차츰 전개되고 그 사이 둘의 감정도 사랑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료코는 일찌감치 차네와의 이별을 예감할 수밖에 없었죠.
口紅 OK、眉毛 OK、水道 OK、レンジ OK、トンボのご飯 OK、水も OK。
이혼 후에 료코가 잃어버린 건 누군가를 향한 뜨거웠던 감정만은 아니었기에
ああ。いち、に、さん、し。
그녀는 돌아가신 어머니가 앓았던 병을 물려받아 기억을 차츰 잃어가고 있었죠.
君を連れてきたから学校での俺の株も上がったよ。だけど少し心配してるんだ。
小説よりも大切なのは自分自身だということです。
소설 뒤에 숨어있던 그녀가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도, 차네와 함께 새 소설의 집필을 서두른 것도 모두 자신의 기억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한, 자신의 흔적을 최대한 남겨두기 위한 그녀의 마지막 의지였죠.
チャネ君、実は私アルツハイマーなの。
お互い好きなのになぜ別れるんですか？
あなたにこれ以上迷惑かけたくないの。
료코는 병세가 악화될수록 차네와의 이별을 준비하고,
俺が邪魔なんですか？
그럴수록 차네는 그녀가 더욱 눈에 밟힙니다. 두 사람은 이대로 헤어지는 걸까요? 이천십팔 년 구월에 개봉한 영화 나비잠은 녹음이 우거진 여름 숲속에서 가벼이 책 한 권을 읽는 것처럼 편안하고 서정적인 분위기의 클래식 멜로입니다. 영화는 꿈을 놓아둔 채 생계에 치여 살아가는 만년 유학생 차네와 하루가 다르게 기억을 잃어가는 베스트셀러 작가 료코의 가슴 아픈 사랑을 그리는데요. 만년필이라는 우연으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고 상처를 보듬으면서 사랑이란 필연으로 거듭나죠. 국적과 직업이 다르고 보시다시피 나이도 꽤 많이 벌어졌지만 마음을 비우고 그저 다가오는 우연들을 받아들였더니 둘은 어느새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료코의 사랑은 차네를 한층 성장시켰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그가 잊고 지낸 꿈을 일깨워 그가 세상을 향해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도록 만들었죠. 그리고 차네의 사랑은 료코에게 희망을 선물했습니다. 기억을 잃어도 흔적은 지워지지 않을 것이라는, 더욱이 함께 남긴 추억의 흔적들은 결코 잊히지 않을 것이라는 소중한 믿음을 심어줬죠.
あの山の向こうにね、記憶をなくした人と動物とが集まって幸せに暮らす村があるんだって。
나비잠이라는 제목의 포근한 느낌처럼 영화는 긴 호흡으로 차분히 전개됩니다. 두 주인공의 감정선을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이 영화만의 애절하고 아련한 감성을 느낄 수 있죠. 다소 상투적인 소재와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두 배우의 열연 덕분에 끝까지 몰입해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ああ、
영화의 주요 공간으로 등장하는 류코의 집을 십 분 활용한 의미 있는 미장센과
すっごい。本屋みたいですね。
여름의 향기를 그대로 담아낸 청량한 영상미까지 영화를 보는 즐거움도 놓치지 않고 있죠.
これがトンボの足跡。トンボは自分でも知らないうちに自分の痕跡をあそこに残したの。ここにチャナの足跡もあるのよ。いつか探してみて。
영화 나비잠은 아이피티비, 케이블티비, 온라인 브이오디 사이트 등에서 즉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예술 독립영화를 찾는 즐거움, 리드무비 히든픽처스 영진이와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리드무비였습니다.